AI 시대의 필수 인력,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 소프트웨어 실무 인재 양성을 위해 대학과 기업이 함께 만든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소프트웨어 이론, 기업 실무, 기업 프로젝트. 6개월 과정의 성과를 선보이는 최종 관문, 프로젝트 발표회. K-softvation showcase, 프로젝트 경진대회. KSEB 교육과정을 통해 역량을 쌓으며 준비한 프로젝트 발표. 소프트웨어 인재로 검증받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시작. 다섯 가지 분야별로 현업 전문가들의 평가를 받는 첫 번째 기회. 발표가 시작되자 가능성을 기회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교육생들.
비전공자인 제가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과 두려움도 좀 있었는데,
큰 시스템 아래에서 이런 걸 관리받으면서 하는 거랑은 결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제가 알던 부분이 한 50%라고 하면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팀원들과 같이 백엔드 작업을 하며 해당 부분을 80% 정도까지 끌어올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러한 난관들을 봉착하고 그 난관들을 하나하나 팀원들과 같이 헤쳐나가는 과정이 정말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젝트를 한번 참여해보는 것 자체가 개발이나 이런 팀 프로젝트에 대한 그 마음가짐 이런 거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서비스 과정에서의 프로세스를 이제 배워가고 여러 가지 진짜 현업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지를 많이 배울 수 있었다는 점에서 추천할 만한 것 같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나가고 그거에 대해서 남에게 설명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학생분들이 한 번 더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현업에 가셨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 취업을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프로젝트 나 해봤다라는 이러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부 심사위원, 전담 강사, 교수진의 엄격한 심사 과정, 심사위원들의 객관적이고 매서운 평가.
학생들이 얼마나 협업을 하면서 혹은 부족한 학생들이 있다면 그런 부족한 점들을 조금 이렇게 서로가 메꿔가면서 이런 부분들을 사실 저희가 많이 봤고요.
그동안 배워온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떻게 소프트웨어를 구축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준 시험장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보수 지출한 4개 팀 결선을 위해서 끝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소프트웨어 인재로서의 첫 프로젝트 발표. 모든 교육과정을 이수하면서 체득한 실무적 감각. 현업에 한 발 다가간 새로운 기회. 프로젝트 발표를 통해 이미 시작된 교육생 여러분의 꿈.
오늘 이 자리에서 그 꿈이 펼쳐집니다.